네, 미국 주식시장이 그야말로 질주하고 있습니다. 주요 지수들이 역대 최고가를 연일 갈아치우는 모양새인데요. 2분기 실적 발표 시즌까지 맞아 한동안 상승세가 이어질 거라는 전망과 일각에선 너무 많이 오른 만큼 조정 장세가 나타날 수 있다는 경계의 목소리가 함께 나오는데 지금 미국 증시 분위기 국제경제부 이윤구 기자가 정리해드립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미국 증시 아주 뜨겁습니다. 오늘 아침에 뉴스창이 뉴욕 증시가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다라는 제목으로 다 도배돼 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미국 뉴욕 증시에서 S&P 500 지수와 나스닥 지수는 연일 사상 최고 기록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네.
현지 시간으로 지난 10일 S&P 500 지수는 5633.91, 나스닥 지수는 18,647.45에 장을 마쳤습니다.
네네.
이 S&P 500 지수는 사상 첫 5600선 상향 돌파로 지난 6월 20일에 5500선을 처음 넘긴 후 한 달도 되지 않아 5600선마저 깨버렸습니다.
오. 네네.
그래서 S&P 500 지수는 올해 들어 37번째 사상 최고치 경신 행진을 이어갔고요. 예.
37번째예요. 네.
그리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도 올해 27번째 역대 최고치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네.
이렇게 봐서 올해 상반기만 봐도 S&P 500 지수는 15.1%, 나스닥 지수는 20%가량 상승했습니다.
예.
같은 기간 코스피 지수가 4.8% 오른 것과 비교되는 수준으로 사실 상반기는 서학개미들의 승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네.
그럼 연초에 종목 따지지 않고 그냥 이 지수에만 투자했어도 많으면 20%의 수익률을 냈다는 건데 이렇게 상반기 동안에 뉴욕 증시 강세장을 이끈 원동력은 뭐였습니까?
사실 묻지도 않고 종목이 아니고요. 이게 나스닥이나 S&P 지수에 한정돼 있는 종목입니다.
어,
예, 우리가 알고 있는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한 빅테크, 즉 기술주가 지수를 이끈 건데요.
네네.
그 기술주와 대형 우량주가 골고루 포진해 있는 S&P 500 지수의 경우 올고지 빅5 종목이 이 급등세를 이끌었다고 보면 됩니다.
네. 음,
이 빅5는 아시다시피 엔비디아, 그 다음에 MS, 아마존, 그리고 메타 플랫폼스, 그리고 애플이 빅5의 주인공입니다.
네. 음, 네.
이 가운데 우리가 알고 있는 MS하고 애플, 그리고 엔비디아가 시총 1위 자리를 가지고 아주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데요.
네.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지난해 6월 시총 1조 달러를 돌파한 다음에 8개월 만인 올해 2월에 2조 달러를 넘어서 지난 6월 5일에는 처음으로 3조 달러에 진입하였습니다.
음, 네네.
애플의 경우 시총 3조 5천억 원 돌파 기록도 세우기도 했는데요.
얼마 전에는 시가총액 1위를 다시 되찾았죠.
다시 되찾았죠.
네네.
그래서 파이낸셜 타임스에 따르면 이 빅5 종목이 올해 S&P 500 지수 상승분의 약 60% 가까이를 담당했다고 합니다. 이 가운데 엔비디아가 무려 31%를 차지하며 AI 관련주인 나머지 종목들도 엔비디아의 파도를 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네. 네네.
그리고 우리가 빠질 수 없는 매그니피센트 세븐이라는 거대 기술 기업, 또 올해 주가 평균 상승률이 45%에 달하는 걸로 집계됐습니다.
45%요.
예.
네.
이 Magnificent Seven은 그 MS, 애플, 엔비디아, 알파벳, 아마존, 메타, 테슬라 7개 기업을 지칭하고요.
네네.
사실 올해 좀 부진하던 테슬라가 최근 10일 거래일 연속 상승 기록을 세우면서 Magnificent Seven이 전체가 플러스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네. 또 테슬라는 한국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종목이기도 하죠.
아유, 그렇죠. 머스크도 칭찬했던.
네.
네.
이 미국 증시가 그야말로 기술주 덕분에 상반기에는 활활 타올랐는데 이런 좋은 분위기를 하반기 들어서도 계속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일단 7월 들어서도 이게 하반기 첫째 달인 이거 S&P 500 지수와 나스닥 지수가 기술주 중심의 강세로 고점 기록을 연일 경신하는 듯 견고한 흐름을 유지 중입니다.
네네. 네네.
이는 사실 그 미국 연방준비제도 연준이라고 하죠. 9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유력해지기 때문으로 분석되는데요.
네.
금리 하락은 통상 기술주의 우호적인 재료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예.
이게 이제 미국의 6월 실업률이 4.1%를 기록하며 약 2년 반 만에 가장 높은 수준으로 튀어올랐고 6월 서비스업 업황도 팬데믹 초기 이후 거의 4년 만에 가장 둔화한 수준으로 위축됐습니다.
예.
한마디로 이제 경제 지표가 나빠지고 있는데 증시는 올라가고 있는 호재로 인식하는 거죠.
아.
이게 바로 이제 연준이 금리 인하 가늠자로 보는 것이 인플레이션이기 때문입니다. 그 경제지표 둔화 신호가 명확해지는 만큼 9월 FOMC에서 첫 금리 인하를 단행하고 올해 안에 한 차례 더 인하를 추가로 단행할 거라고 기대하면서 이렇게 증시가 힘을 받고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전문가들은 최근 경제 지표를 보면 미국의 노동시장이 아직 큰 둔화를 나타내지는 않지만 천천히 냉각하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파월 연준 의장의 비둘기파적 발언도 증시에 사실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그 파월 의장은 그 최근에 그 의회 증언을 하면서 사실 인플레이션이 2%에 완전히 도달할 때까지 금리 인하를 기다릴 필요가 없다라고 발언했거든요.
네네. 그전 스탠스랑 좀 많이 다르네요.
이제 더 좀 비둘기적으로 돌아간 거죠.
예.
그래서 파월 의장이 사실 또 이처럼 구체적으로 언급한 것은 이례적이라서 9월 금리 인하 기대에 아주 힘을 보태는 발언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난 10일에 사상 최고치 기록을 경신한 거고요.
네네. 아, 예.
또 이제 시장에서는 오늘 밤 발표되는 미국 6월 소비자 물가지수라고 하죠. CPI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예.
이번 물가 지표를 살펴보면 연준의 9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확신으로 바뀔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미 기업들의 2분기 실적 시즌도 시작되는데요. 이번 주에 JP모건, 시티그룹, 웰스파고, 그다음에 뱅크 오브 뉴욕 멜론 등의 금융주와 델타항공, 펩시코와 같은 기업들의 실적이 발표된 예정입니다.
네.
하지만 다만 월가에서는 연말까지 이 증시 향방에 대한 견해가 좀 엇갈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밤에 나올 물가만 잘 넘기면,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이 조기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더 키울 텐데, 이 월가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뭐 언제라도 조정 장세가 나올 수 있다, 뭐 그런 주장이 나오고 있는 건가 봅니다.
예, 그렇죠. 이 증시 강세론자들 같은 경우에는 S&P 지수가 AI 붐 덕분에 상승세를 이어가서 연말에 5,900에서 6,000선까지 추가 상승할 수 있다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예.
그러나 이 최고치 행진을 이어가는 만큼 조정에 대한 경계감도 아주 커지고 있는데요.
네.
이는 사실 증시를 이끌고 있는 AI 관련주의 거품 논란과 연관돼 있습니다.
음.
그 월가의 일부 애널리스트들은 AI에 대한 막대한 투자가 과연 향후 만들어낼 매출에 비해 너무 높은 건 아니냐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투입되는 비용만큼 그만큼 수익을 끌어낼 수 있냐라는 의문이 제기되고 있는 건데요.
네네. 예.
그 월가의 베테랑 투자자 에드 야데니에 따르면 지난 3년간 2만 6천 개의 AI 스타트업에 3,300억 달러가 투자됐습니다. 이는 2018년부터 2020년까지 2만 350개의 스타트업에 투자된 2천억 달러에 비해서 무려 66%의 증가한 수준입니다.
음. 네.
그 작년에는 생성형 AI에 2022년 대비 5배 급증한 218억 원 달러의 투자가 진행됐고요.
음.
그래서 AI 스타트업의 현금이 혹시라도 마르게 되면 공급업체의 AI 관련 수익이 빠르게 고갈돼 업계 전반에 도미노 효과를 일으킬 가능성이 있다고 야데니는 좀 우려하고 있는 거죠.
네.
사실 또 일본에 있는 시장 전문가들도 약 최근에 설문조사를 했는데 63%가량이 글로벌 반도체 주가에 거품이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에는 S&P 500 지수가 적어도 10%가량 조정될 수 있는 가능성을 배제해서는 안 된다고 경고하고요.
음. 네.
골드만삭스의 경우도 대선을 앞두고 가을에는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심해질 수 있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음.
이제 월가의 분위기가 지나치게 낙관적이기 때문에 오히려 조정이 임박했을 거라는 의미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현재 주식 과열은 통상 주가가 약한 기간에도 투자자들이 몰려드는 걸 보고서 그렇게 판단한 건데요.
네.
일각에서는 미 대선을 앞두고 단기 조정을 받았다가 다시 상승세를 보일 것이라는 또 전망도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뭐 약해질 거다, 약해졌다가 뭐 그게 일시적이고 다시 강해질 거다, 여러 이 전망들이 섞여 있는데, 뭐 지금 워낙 좀 많이 올라 있기도 하고 또 자금이 인공지능하고 반도체 쪽에만 유독 쏠려 있는 이런 점도 유의해야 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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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11월 미국 대선까지 이제 한 넉 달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미국 금융시장에서는 이미 트럼프 전 대통령의 당선 확률을 높게 반영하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11월에 예정된 미 대선은 금융시장에도 큰 빅 이벤트인데요.
예.
지난 1차 TV 토론에서 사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조 바이든 현재 대통령을 상대로 판정승을 거두면서 승기를 가져온 상태입니다.
음. 네.
시장에서는 사실 그래서 이미 트럼프 2.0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움직이는 모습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예.
예컨대 앞서 미 국채 10년물 수익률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TV 토론에서 바이든 대통령을 압도하자 지난달 말 이달 초 사이 급등세를 한번 보인 바가 있습니다.
예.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재집권하면 사실 미국 재정 적자가 더 늘어 장기물 그 수익률은 상승 압력을 받으리라는 게 대체적인 예상이기 때문입니다.
아, 네, 국채를 더 많이 찍어내서 가격이 떨어질 거라는 거죠.
예, 그렇죠. 예, 맞아요.
네.
그러니까 금리는 오를 거라고 보는 거죠.
아, 예.
장기 금리 같은 경우에는.
네.
근데 또 이제 미국 그 뉴욕 주식시장에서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제 감세 연장과 규제 철폐 등 기업의 우호적인 정책을 내세웠던 만큼 호재로 좀 보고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분위기가 다르네요, 채권 시장하고.
예, 그렇습니다.
네.
이게 이제 만약 트럼프가 당선되면 사실 미국 공화당이 일반적으로 더 친기업적인 분위기다 보니 미국 주가는 상승폭을 확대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음.
트럼프 1기 시절에도 S&P 500 지수는 전반적으로 3,700대까지 상승 흐름을 타긴 했습니다. 그런 전례가 있어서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예.
하지만 이제 무역과 이민에 대한 공약으로 인플레이션이 다시 고개를 들 수 있는데요. 트럼프는 모든 수입품에 10%포인트의 관세를 추가로 부과하고 특히 중국산 제품에는 60% 이상 고율의 관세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음.
인플레이션을 유발할 정책이 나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거죠.
종목별로도 혹시 뭐 보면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일단 그래서 그 시장에서는 인수합병 등이 좀 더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좀 금융 변동성이 확실히 커지니까 은행주 등이 유리한 종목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리고 사실 바이든 대통령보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가상화폐에 대해서는 더 유화적인 스탠스를 또 취하고 있어서 가상화폐한테도 좀 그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음. 아. 음. 네.
하지만 이제 재정정책 완화와 보호주의 강화 속에 달러 강세 및 국제 수익률 상승, 그리고 국제금리 상승 등은 나타날 거로 예상은 되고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오늘 상반기 미국 증시 분위기 그리고 하반기 전망까지 짚어봤습니다. 자, 오늘 취재 파일은 여기서 마무리하죠. 잘 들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끝나지 않은 여정, 변화의 물결 속 우리의 질문은 계속될 것입니다. 거대한 역사로 읽는 인간의 욕망과 부의 흐름, 새로운 부의 미래를 알려드립니다. 자본주의의 적은 자본주의.